안녕하세요. 세력 잡는 강작가입니다. 자, 미국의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면서 이 화성 개척에 대한 의지를 나타내면서 이 우주항공에 대한 이슈가 슬슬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주항공 관련주인 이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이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주주분들이라면 오늘 제 영상에 시청하시고 이 영상 시청하시고 수익 챙겨가실 수 있는 뭐 차트 분석이라던가 정보들 요거 가져가셔서 수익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시장의 자금들이 굉장히 잘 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수익 나왔던 종목, 자, 빛과 전자입니다. 자, 어제 레이 보내드렸고 오늘은 빛과 전자 보내드렸는데 어, 그러면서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금맥을 짚고 매집을 한 종목. 자, 금맥을 짚은 종목이다. 자, 말씀을 드렸고요. 자, 하루에 딱 십 퍼센트면 충분합니다. 근데 우리는 제가 말씀을 드렸죠. 하루에 십 퍼센트면 충분하고 제가 여기 뭐 큰 돈 들어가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하루에 오만 원, 뭐 십만 원이라도 커피 한 잔 정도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릴 수 있으니까 매일매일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번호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으로 급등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요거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부담 없으실 거고요. 매일 아침에 어, 수익 가져가셔서 하루, 이, 하루 기분 좋게 커피 한 잔으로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켄코아, 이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분석과 다음 대세 테마는 무엇인지 제가 요거 핵심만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은 이천이십오 년 하시는 모든 일 잘 풀리실 겁니다. 자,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좀 보면은 차트만 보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이슈는 굉장히 또 많이 나오고 있는 만큼 제가 따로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일봉을 보면 어떻습니까? 이제 슬슬 올라갈 것 같죠? 이제 막 올라갈 것 같다. 자, 보는 눈은 다 똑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번에 못 올리게 되면 제가 볼 때는 요거 하락폭이 커질 수 있다. 어, 맞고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또 이렇게 줄줄줄 새 내려갈 수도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자, 보면은 어, 일봉상으로만 봐도 이렇게 하단이 올라왔습니다. 눈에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역배열 차트입니다. 항상 대시세의 시작, 대시세의 시점은 어디다? 역배열이다. 그걸 놓치기에 추격 매수 들어가서 물리는 거고요. 자, 주봉을 보면은 자, 금맥 차트입니다. 이거 금맥 차트, 금맥 차트인데 금맥을 짚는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어, 보이지 않네요. 어, 이 년 동안 그렇다라는 건 추세가 이렇게 우상향하는 종목이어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잔잔하게 떨어졌죠. 이렇게 되면 한번 크게 내렸다가, 자, 보면은 이런 식으로 가다가 한번 크게 내린 다음에 빡 올릴 수가 있다. 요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차트상 그럴 수밖에 없으니까. 너무 잔잔하게 갔으니까. 세력들이 매집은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자, 요 라인부터 계속해서 매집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매집도 굉장히 오래 나왔습니다. 이 종목은. 네, 매집도 굉장히 많고요. 어, 뭐 그렇긴 한데 신호는 아직 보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담그면 신호다. 금맥에 담그면 신호다. 근데 신호가 오지 않았다. 자, 이 종목은 그렇지 않은데 어, 왜냐하면 시총이 큰 것도 아니고 시총도 천오백억 정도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올라가는 척 탁 내렸다가 쭉 올릴 겁니다. 이럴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이 종목은. 자, 그러면 현재 다시 사백팔십일 선을 뚫어 올리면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 이슈로 봤을 때는 지금 자리에서도 급등이 나와도 이렇게 급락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라는 건 아실 겁니다. 제가 말씀을 드려서 굉장히 중요한 시기면서도 차트상으로도 중요한 구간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혼자서도 충분히 대응하실 수 있도록 자, 이렇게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핵심 자료를 좀 준비해 놨습니다. 자, 여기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 자, 뭐가 첫 번째 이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관련 이슈들 그리고 정보들. 요거 아직 안 나온 정보들도 여기 있습니다. 아직 나오지 않은 정보들도 있으니까 요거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제일 중요한 거 있습니다. 바로 차트 설정하는 방법. 제가 요거 좀 알려드릴게요. 자, 보면 여기 보면은 매도 화살표 보이시죠? 그리고 금맥 집을 수 있는, 금맥이 뭐다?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요 차트.
요거 제가 설정하는 방법 여기다 넣어놨으니까 요거 좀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요 차트 설정에 금맥이랑 요거 매도 화살표 요거는 다른 종목들도 다 적용이 가능하니까 혼자서 주식하시는 분들도 꾸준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뭘 넣어놨냐면 우주항공 관련, 우주항공 관련 이슈들 제가 좀 상세하게 정리해놨는데 다른 항공주들 있잖아요. 우주항공주들 요 이슈들까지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는 제가 차트 분석을 좀 넣어놨습니다. 근데 요 차트 분석이 뭐냐? 어, 일봉에 나오는 이 차트 분석, 일봉에 나오는 요 차트 분석, 요거 제가 넣어놨습니다. 자, 요거로 가져가셔서 내 평단가보다 주가가 위에 있다 이러면 어떻게 대, 해야 되는지, 그리고 내 평단가가 주가보다 아래에 있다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 넣어놨으니까 요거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어, 요거 보내드리려면 일단 제 번호를 아셔야 되니까 제 번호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입니다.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자, 외우기 굉장히 쉬워요. 여기다가 저한테 켄코라는 두 글자만 딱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요거 다 보내드릴 거예요. 켄코라고 보내주시면 남들보다 한 발 빠르게 자료 가져가셔서 이 매수 매도 타이밍 요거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수익 챙겨가셔야 되고요. 결국은 이 주식 같은 경우는 누군가는 잃어야지만 누군가는 딸 수 있는 이 약육강식의 세계이기 때문에 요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한 종목 딱 올라가는데 한 종목 올라가면 어, 이 종목 올라가네 그러면서 다른 종목들은 그냥 포기하고 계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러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나눔 채널 들어오셔서 어, 계좌에 있는 종목 차트 분석이랑 이슈 그리고 정보들 올려드릴 테니까 요거 가져가셔서 대응하셔야 됩니다. 왜냐, 지금 이제는 시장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고 있습니다. 링크라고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무료 나눔 채널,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나눔 채널 들어오실 수 있도록 이렇게 어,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거는 좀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작년 초에 제가 어, 조선주 조선주 말씀을 많이 드릴 때 큰 사이클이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큰 사이클, 조선주 슈퍼 사이클이 오고 있다, 요거 많이 들었을 겁니다. 아직 이 사이클이 끝난 건 아니지만 이제 많은 상승이 나왔기에 지금은 더 바닥에 있는 종목들을 잡으시는 게 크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머스크가 정말 효율적인 투자로 인해서, 자, 머스크의 정말 효율적인 투자로 인해서 신설되는 정부 효율부 장관으로 갈 것으로 보인다. 정부 효율부 장관으로 갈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서 저는 현재 일 기 때, 자, 현재 일 기 때도 항공우주 쪽으로 관심이 많았던 만큼 이 기 때도 굉장히 큰 이슈를 몰고 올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 기 때는 더 큰 관심이 나올 것이다. 자, 그러면 자, 차트를 좀 보면은 요렇게 요런 차트입니다. 지금 주봉의 금맥 차트죠. 요거 금맥의 주봉 차트다. 자, 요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자, 바닥에 있는 종목을 금맥을 딱 짚고 올라온 종목입니다. 자, 여기서, 여기서 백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왔는데 이제는 전고점을 넘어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구간에 왔다라는 것이죠. 자, 이 종목 제가 볼 때는 이 종목은 좀 가져가셔서 좀 크게 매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어, 가지고 온 종목들인데, 어, 보시면은 금맥을 짚었던 종목들입니다. 자, 그냥 제가 예시로 갖고 왔습니다. 보면은 자, 아이윈 플러스 어땠습니까? 아이윈 플러스, 그리고 케이씨에스, 요 케이씨에스고 요게 하이젠 알앤엠, 아마 다 들어보셨던 종목들일 겁니다. 자, 금맥 신호 폭등, 금맥 신호 폭등, 금맥 신호 폭등. 여기도 금맥을 짚었는데 그냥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금맥 짚었던 종목들. 자, 그러면 다시 차트로 좀 돌아가서 말씀을 드리면, 이번에, 이번에 매집 들어가는 종목이다. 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구독자분들이랑 그리고 시청자분들께만 따로 알려드리고, 알려드리려고 하는 만큼 지금까지 힘들게 주식하고 계셨던 분들은 여기 제 핸드폰 번호 있습니다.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번호입니다. 여기로 자, 금맥 요렇게 간단하게 금맥주 원하십니다, 원한다 라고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텔레그램 링크 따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무료 나눔 채널에 링크를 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거는 좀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작년 초에 제가 어, 조선주, 조선주 말씀을 많이 드릴 때 큰 사이클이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큰 사이클. 조선주 슈퍼 사이클이 오고 있다. 요거 많이 들었을 겁니다. 아직 이 사이클이 끝난 건 아니지만 이제 많은 상승이 나왔기에 지금은 더 바닥에 있는 종목들을 잡으시는 게 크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머스크가 정말 효율적인 투자로 인해서, 자, 머스크의 정말 효율적인 투자로 인해서 신설되는 정부 효율부 장관으로 갈 것으로 보인다. 정부 효율부 장관으로 갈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서 저는 현재 일 기 때, 자, 현재 일 기 때도 항공우주 쪽으로 관심이 많았던 만큼 이 기 때도 굉장히 큰 이슈를 몰고 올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 기 때는 더 큰 관심이 나올 것이다. 자, 그러면 자, 차트를 좀 보면은 요렇게 요런 차트입니다. 지금 주봉의 금맥 차트죠. 요거 금맥의 주봉 차트다. 자, 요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자, 바닥에 있는 종목을 금맥을 딱 짚고 올라온 종목입니다. 자, 여기서, 여기서 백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왔는데 이제는 전고점을 넘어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구간에 왔다라는 것이죠. 자, 이 종목 제가 볼 때는 이 종목은 좀 가져가셔서 좀 크게 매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어, 가지고 온 종목들인데 어, 보시면은 금맥을 짚었던 종목들입니다. 자, 그냥 제가 예시로 갖고 왔습니다. 보면은 자, 아이윈 플러스 어땠습니까? 아이윈 플러스, 그리고 케이씨에스, 요 케이씨에스고 요게 하이젠 알앤엠, 아마 다 들어보셨던 종목들일 겁니다. 금맥 신호 폭등, 금맥 신호 폭등, 금맥 신호 폭등. 여기도 금맥을 짚었는데 그냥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금맥 짚었던 종목들. 자, 그러면 다시 차트로 좀 돌아가서 말씀을 드리면 이번에, 이번에 매집 들어가는 종목이다. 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구독자분들이랑 그리고 시청자분들께만 따로 알려드리고, 알려드리려고 하는 만큼 지금까지 힘들게 주식하고 계셨던 분들은 여기 제 핸드폰 번호 있습니다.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번호입니다. 여기로 자, 금맥 요렇게 간단하게 금맥주 원하십니다, 원한다라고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텔레그램 링크 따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무료 나눔 채널에 링크를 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장은 정말 내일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만큼 어, 시나리오가 굉장히 중요하고 대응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어떤 종목을 잡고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파는지 요게 문제입니다. 자, 아무리 시장이 안 좋아도 이렇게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있고요. 수급이 굉장히 좋은 종목들은 항상 나옵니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나눔 채널에서 원하시는 정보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는 강작가였습니다.